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특별한 시간은 아니고 소매 샤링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에, 옛날 쓰던 걸 그대로 하기 때문에 내가 만든 소매 제도에 에, 샤링 잡는 거를 설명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서 어떤 게 좋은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에, 내가 얘기하는 것은 절대 내가 뭐 해서 아니라 나는 이제 거의 이거는 이제 그만둘 시간까지 다 나이가 된 것 같아요. 아직까지 이제 또 좀 열정이 있어 갖고 하고 있는데 후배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고, 예, 나보다 예, 경력이나 뭐 더 많은 사람 아마 우리 현재 우리나라에는 없을 걸로 생각하면서 그 얘기는 한마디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예, 제가 이제 그, 예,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만든 패턴, 소매제도, 예, 기본 원형, 또 카라제도, 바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잘 따라해 보세요. 예, 나는 우리나라 패션의 발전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예, 나보다 좀 예, 그래도 경력이 오래됐다는 분들도 좀 예, 신경 써서 예, 좋은 점은 항상 이제 후배들한테 좋게 얘기해서 지도하시고 또 안 좋은 걸 또 걸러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패턴 한번 해볼게요. 샤링에 대해서 오늘 설명 좀 할겁니다. 자, 기본 원형입니다. 기본 원형에서 요거는 기본 원형에서 기본 원형입니다. 여기를 맞춰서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소매 진동선, 몸판 진동선에서 이렇게 여기서 육십 분의 가슴 둘레가 내려갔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걸 맞춰서 중간선을 정했죠. 사실은 이 중간선도 조금 올려도 사실 상관없어요. 한 오 밀리미터, 좀 칠 밀리미터 정도 올려도, 올려도. 요거는 사 밀리미터를 올렸고, 반소매라 이건 팔 밀리미터 올렸죠. 이렇게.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소매를 떠서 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돌려서 여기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또 뒷판 일 점 오 센티미터 이걸 맞춰줬죠. 이렇게. 그래 뒷판 일 점 오. 그리고 이제 뒤집어서 맞춰서 이렇게 그려주고, 뒷판도 맞춰서 이렇게 이만큼 나와서 뒤판도 맞춰서 이렇게 그려줬죠. 자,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파는 거는 나중에 하는 거예요. 나중에 여기 요 소매는 반소매니까 요 정도만 돌려서 해주고, 돌려서 해주지만 요것은 이제 이렇게 줄여드니까 요 기장은 같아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이 지역계의 제 앞 뒷품에서는 샤링을 잡는 것이 좀 잡을 수도 있죠. 얼마든지. 그렇지만은 대충 하면 여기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올려주면 돼요. 일 센티미터 정도 올려줘요. 이렇게.
앞뒤 품 위치에서는 안 올리고 여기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래서 품선에는 그대로 하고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서 이제 올려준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요 밑에는 이제 똑같죠. 일 센티미터 정도 올려서 이렇게. 그냥 제 어깨 정도라고 생각해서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잘 재보면은 일 센티미터 올려줬죠. 여기 이거 자른 만큼, 잘라진 만큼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주면은 이만큼이죠. 또 뒤도, 뒤도 잘랐습니다. 자른 만큼 올려주는 거죠. 자, 이만큼이죠. 그러면 이 요거는 기본적으로 샤링분을 줘야 되는 거예요. 더 들어간다 얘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이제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이제 기본 소매라고 생각해요. 이건 이제 잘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 이렇게 넣고, 이건 이제 벌려주죠. 이렇게 벌려준다. 자, 이거 벌려주죠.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여기는 손은 그대로 이제 다 맞는 거죠. 뭐 여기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샤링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도 여기도 표시를 잠깐 해봅시다. 자, 이렇게 여기도 이제 표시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것이 이제 한 몇 센티미터냐 보면은 삼 센티미터가 조금 더 되네요. 삼 점 사 센티미터. 자, 요거를 이제 이렇게 이제 한번 맞춰봅시다. 여기, 여기 절반, 여기 절반하고 이렇게. 자, 여기 절반, 여기 절반에서 맞춰서 여기 밑에는 이제 뭐 신경 쓸 거 없고.
자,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영만 떨어지고 여기서 영만 떨어진 거. 그럼 여기서는 얼마냐? 여기서는 거의 없죠. 이렇게 거의 한 일 센티미터. 여기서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서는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일 점 팔 센티미터 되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죠. 나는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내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는 여기서 이거 올려주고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준 만큼 여기서도 올려줬죠. 그렇죠? 이만큼. 여러분들 이제 요것을 여러분들께서는 잘 이렇게 올려줬죠. 여기 널, 여기야, 여기와 같이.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하나를 이렇게 해줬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는 이렇게 나가서 여기 이제 이 잘라낸 걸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해주죠. 하고 연결 연결 이렇게 해주지. 그렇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샤링을 이렇게 줬죠. 그렇죠? 자, 이렇게. 자, 샤링분이 저기다. 그러니까 이제 예, 내가 하는 소매는 여기하고 여기를 같이 샤링분을 넣어서 똑같이 샤링 줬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서 벌려주는 거하고 어떤 것이 더 좋은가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하셔서 사용하라, 그걸 그 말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사용하라 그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이제 중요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하나의 이겁니다. 야, 요거는 샤링분을 여기다가 이만큼 샤링, 조금 샤링분은 문판하고 같이 조금 올려줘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려서 대충 여기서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요 샤링분을 이렇게 주자 그거예요. 뒷판은 여기서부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그래서 샤링분을 이렇게 주자 그거예요. 샤링분을 주자 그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은 그래서 나중에 여기만 조금 이렇게 이제 팔 밀리미터를 잘라서 이제 조금 해보고 그러면 되준다 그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지역계 정도에서 샤링이 들어가는 거 해봤습니다. 자, 이제 먼저 번에 한 것 같은 거 한번 해볼게요. 이 센티미터를 올리는 거죠. 이 센티미터 올려서 여기는 조금 뭐 일 센티미터가 돼도 여기는 조금 뒷판 쪽에서 해도 되고 앞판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 센티미터 올려주고 지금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 이제 잘라주는 겁니다. 이렇게. 먼저 번에 이제 보셨죠? 예. 자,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앞판도 이제 똑같이 잘라줘. 이건 뭐 먼저 번에 한 거니까 이해하세요. 제가 이제 설명을 예, 하고 싶어서 한 거니까 뭐. 그다음 이렇게 이제 자르게 되면은 어깨가 올라오고 이게 길어집니다. 이게 이게 많이 길어지죠. 이제 이것을 사실은 예, 이거 길어지는 것을 예, 정말 생각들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거. 그래야 소매 여기가 편안하고 잘 놓이는데 이걸 안 하는 것 같다 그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번에 이제 한 개 발견인데 그것을 이제 예, 잘라낸 만큼 이렇게 이제 올려주죠. 이제 올려주고 여기도 예, 잘라낸 만큼 또 이렇게 붙여주죠. 이렇게. 조용히. 아, 하는 거 씨.
자, 앞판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것은 이제 이것을 이제 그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것은 이제 몸판을 키워줬다 생각하세요. 그렇죠? 자, 한번 재봅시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재봅시다. 자, 그럼 샤링분이 이제 이만큼의 자연적으로 더 들어간다 얘기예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해주면 되지만 지금은 꼭 할 필요가 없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그럼 여기에서 이제 샤링분을 주자 그거예요. 여기서. 여기도 주고, 여기도 주고, 여기도 주고. 이렇게 해서 샤링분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자 그겁니다. 그냥 저렇게 벌려서 이, 그걸 모르고 입체제랑 첫날 입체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가 이제 너무 넓다 그럼 많다 그러면 좀 줄이면 되고, 여기가 너무나 많이 올라섰다 그러면 되고, 여기 옛날에는 뭐 많이 올라서 뭐 샤를 대가지고 붕 세우기도 하고 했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기에 따라서 주자 그거예요. 그래서 이 센티미터면 여기서 이 센티미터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센티미터를 주자 그거예요. 여기서는 뭐 더 주고 싶으면 더 주고, 덜 주고, 덜 주고 싶으면 덜 주고, 이렇게 위로 올라서는 거 싫으면 똑같이 주자 이게 내 얘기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 위를 이제 생각해서 이제 좀 그려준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그러면 이제 샤링분이 얼마큼 되냐. 나는 여러분들이 이걸 이제 아셔가지고 샤링분이 이만큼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도 이제 얘기지만 여기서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면 육 점 오 센티미터. 표시해, 여기서 이제 표시, 표시를 해서, 해서 요 위를 샤링을 주자. 이렇게 하면 요 위로 샤링을 주자.
그럼 여기 근데 또 이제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샤링이 또 쭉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샤링 해줘야 된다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여기가 이제 소매통이 저기처럼 그냥 계속 여기서 넓어가지고 한다면 이게 이제 되지만, 그렇죠? 자, 이걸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해줘도 사실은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이건 여기, 여기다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단도 마찬가지 절반에서, 그럼 이제 여기 맞고 여기 샤링 들어가고 다 들어가고 할 수가 있죠. 요건 나중에 이제 내려서 이제 파면 되고, 그렇죠? 이렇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거는 요만큼의 요만큼의 소매를 위에 반소매니까 긴 소매는 여기서 일 센티미터죠. 돌아지지만 이만큼 돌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오므라들면은 요 길이는 거의 같다. 예, 그 편한 소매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가 이렇게 소매통이 넓다. 그럼 요거를 조금 내려줘도 됩니다. 이게 더 내려줘서 내려준 다음에 요걸 갖다 댈 때 이제 갖다 댈 때 밑에 대면 돼요. 자, 갖다 댄 다음에 네, 이렇게 해주고 나중에 이제 이거 더 내려주면 되겠죠. 그렇죠. 나중에 판도 요걸 갖다 대 이렇게 내려서 해주면은 그만큼 소매통이 좀 줄어들겠죠. 그럼 이런 거는 이제 요가 이만큼 짧아질 때 소매가 좀 불편한, 소매 기장을 더 내려놨을 때 불편하다는 소매 소리가 나오니까 요거는 뭐 더 파주는 사람인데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얼마든지 여기서 더 올리려면 더 올리고 더 올리려면 더 해주시라 그거예요. 이렇게 해서 소매를 하면은 예, 내가 좀 하고 싶은 치수대로 하고 싶은 이렇게 잘라서 벌려주는 거, 그것보다는 더 훨씬 더 이해가 갈 테니까 그렇게 하시라 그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예, 소매 샤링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해 봤습니다.